오늘도 분주한 에이닷 부탁해요. 통화하는 고객이 보이네요.
여보세요. 우리 저녁에 뭐 먹을 거야?
7시 홍대 피자집 어때? 아니다. 넉넉하게 8시? 어머어머, 비 오네? 야, 비도 오는데 파전집 갈래? 아니다. 야, 샐러드 먹고 일찍 집에 갈까? 내가 요즘 살이 쪄가지고. 6시 샐러드 콜? 아닌가? 그래도 샐러드는 좀 배고프겠지. 치맥하자. 아, 몰라 몰라 몰라. 동교동 삼거리 지나 서교동 사거리 모퉁이에 있는. 아니. 중식? 일식? 아, 됐다. 그냥 처음 말한 거 먹자. 그럼 거기서 봐. 늦지 마.
큰일입니다. 친구의 헷갈리는 말들이 정신없이 몰려오네요. 가자! 쓸데없는 말들은 못 지나갑니다. 자, 한 말씩 지나오실게요. 그렇지. 천천히 오실게요. 그 샐러드! 자, 말 빼세요. 아니, 거기 말 대지 말고 빼! 샐러드 아웃!
치킨은 항상 옳다!
네, 탈락이요.
빨리 빨리 말 빼세요! 뒷말들 기다리는 거 안 보여요? 치킨! 빼! 치킨 아웃! 잡아! 저 쌀국수 잡아! 에이닷. 이 쌀국수랑 마라도 말 빼시죠. 아, 빨리 빼세요. 에이닷 통화 요약부터 일정 추천까지.
우와, 저녁 7시 홍대 피자집?
이제 아이폰에서도 통화 요약 부탁해요. 나만의 AI 개인 비서 에이닷. 지금 다운로드 하세요. 에이닷.
아빠 보고 싶어, 빨리 와.
나 먼저 퇴근한다.